전세계에 계신 게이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오늘 모신 장인을 모신 장인초대석 장인분은요, 정말 랭게임을 뒤흔드는 챔피언입니다. 프리시즌 이전에도 좋았는데 프리시즌 오면서 또 좋은 그 장인, 그 일 인자 시즌 투부터 쭉 이 챔피언을 해온 장인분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해 주시죠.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꼬꼬입니다. 자, 제가 일 세대 아칼리 장인으로서 지금 현재 이 세대 아칼리가 있는데, 제가 일 세대 아칼리 장인을 진짜 시즌 투 때부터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진짜 한 아칼리만 한 육천 판, 칠천 판 했나? 그 정도로 많이 했는데, 이번에 아칼리가 리메이크 되고 제가 마스터를 현재 찍기가 어려웠는데 지금 다이아 일에 정착을 했고요.
아,
아칼리가 이제 어제가 너프 먹었죠. 어제가 너프 먹고 오늘이 촬영하는 날인데 하필 어제 너프 먹은 이후로 촬영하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지금 녹화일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근데 십육일날 너프를 먹었대요. 프리시즌에 템트리라든지 이런 거. 창시자라고 아까 말씀하셨거든요.
아, 맞습니다.
네.
프로 선수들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보시면은 이 균열 생성기 그리고 악마의 포옹, 이 이코어가 필수템이에요.
네.
이게 맞습니다.
어, 이 템트리를 만드신 거예요? 이야.
이거를 본 서버로 넘어오기 전에 피브이 서버에서 연구했어요.
네. 어호호. 요즘에 아칼리가 워낙 사기죠.
너프를 먹어도 아직까지 밴당할 정도로 아직 사기라고 생각은 해요.
<laughs> 방송하실 때 그 이제 몇 분마다 할 수 있나요, 게임을? 던져가면.
빨리 한다고 했을 때는 한 1시간?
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자, 이렇게 가시죠. 짠! 땅, 땅, 오!
오!
양어때?
됐어, 됐어. 그렇지, 세 번째 아니면 아닌 거지. 하나, 둘, 셋.
약간 좀 깔끔해가지고 아,
네, 역시 답지. 도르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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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르마무.
한 번만 더 하면은
눈 한번 감으실래요?
아,
지랄하고 자빠졌네.
어떻게 했죠? 어떻게 했죠?
부부캐 있으세요? 자, 장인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칼리. 네.
제가 요즘 최근에 밀고 있는 이 폭딜수 아칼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어, 아까 말씀하셨던 밤의 수학자까지 같이 가는.
맞습니다.
네.
진짜 폭딜이에요. 어둠의 수 아칼리가 최후의 일격이 진짜 좋아요.
네.
나중에 게임에 들어가면 제가 보여드릴 거지만 사라져요.
아.
원콤이에요.
자, 이제 시작이 됐고, 뭐 어떤 식으로 플레이가 되나요, 일단은?
어, 일단은 어둠의 수확이 라인전이 약해요. 그래서 초반에는 약간 이제 서로 맞파밍하고 이제 나중에 레벨 육 이후에 스택을 쌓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네.
일단 아칼리 대 카밀 구도가 아칼리가 E를 잘 쓰면은 카밀을 쉽게 이길 수 있어요.
아.
카밀이 벽에 대고 E를 쓰잖아요.
네.
그럼 날라오는 건데 아칼리가 E로 뒤로 넉백을 하면은 안 맞아요.
오, 피해주고.
야루 차.
그런데 이게 아칼리 숙련된 사람은 수학에 들어도 라인전 딜교를 잘해요.
아.
그래서 약간 이제 숙련도가 있는 좀 룬이에요 이게.
어? 좋은데?
어?
느낌 사고 오는데? 버스.
첫 판만에?
안 돼. 첫 판만에 근데 버스만 되면 안 되는데.
어, 어 그러면 다시 Q를 어.
<laughs> 그럼 이제 세 시간 녹화가. 예.
Nice nice nice.
오케이. 왜?
아, 아, 예. 아, 예.
뭐야, 뭐야.
그리고 저는 여기다 warding을 안 해요.
어, 예. 어? 그럼 어디다 해요?
약간 여기 정글러가 여기서 이 골렘을 먹을 때 위치를 브리핑 해주면은 팀원들이 약간 그렇죠.
음. 안정감을 얻을 수 있죠. 아니, 꼬꼬님 목소리가 좋아요.
아 진짜요?
예.
사람들이 제 얼굴이랑 목소리랑 매치가 안 된다 해가지고.
그래요? 아, 근데 저는 그 소리 많이 들었어요. 제가 한 달 정도는 얼공 안 하고 했거든요.
아 그래요?
유튜브 처음 한 달.
음.
예. 그때 저 잘, 잘, 잘생긴 줄 알았대요?
그리고 레벨 육까지는 무난하게 딱 찍어가지고 킬각을 좀 이제 서서히 보면 되거든요.
정말 편안하게 육 렙이 왔네요. 그 아칼리가 약한 타이밍이 정복자 아칼리도 동일한가요?
네.
육 렙 전까지 좀 약한 건가요?
아 스택을 쌓는 게 약간 중요해요 그건.
아,
그리고 지금 레벨 육 되기 전에 각을 봐야 돼요. 어?
어떤 걸까요?
방금 카밀이 레벨 육 되기 전에 나왔으면은 바로 킬각이었거든요.
네.
근데 얘가 빼가지고.
아, 앞으로 안 나와서
그렇죠. 이게 점화 텔포 아칼리가 좋은 게 점화가 라인전에서 진짜 세요. 거의 뭐 그렇죠 그렇죠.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잖아요. 둘 다 되니까. 어?
어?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용을 먹을 수 있겠는데요, 이거?
네, 왜냐면 제가 레벨 육이고.
다른 친구들은 안 됐죠, 육이?
네, 왜냐면 이거 top 라인도 밀어놔가지고 이렇게 용싸움 해주면 좋아요.
네. 음.
먼저 텔을 써주고 이렇게 밀라인 이제 힘을 실어주면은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수학 아칼리가 인장을 무조건 사야 돼요.
네. 아.
왜냐면 어둠의 수확도 스택이고 암흑의 인장도 스택이고 이게 죽지만 않으면은 스택이 무조건 쌓이는 거잖아요.
네. 어, step by step 맞나요? 이런 장점이 확실히 있네요.
그렇죠.
가지고 이런, 이런 게, 어, 들어가.
이거, 이거 못 참죠, 못 참죠? 원래 아칼리가 일을 맞추면은 못 참아요.
와, 야, 이거 아니 심지어 스킬이 다 피했는데요? 이제 드디어 감수가 떴어요.
그렇죠. 이제 일 코어 나왔다는 것 자체가 미쳤어요.
<clears throat> 네. 자, 어? 킬각이죠 이거? 어, 궁으로 따라가고 한 더 남았죠? 따라갑니다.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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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nice. Top에서 솔킬 나왔다 게임 터졌어요.
야.
Top은 원래 킬 먼저 따는 쪽이 진짜 유리하게 가거든요.
네.
아 근데 수확이 한 개밖에 지금 못 뜯었거든요.
네.
원래 세 개에서 다섯 개를 뜯어야지 이게 캐리각이 나오는데
얘가 아예 딜교를 안 하네.
예, 약간 밀어먹는 스타일 위주?
예.
그리고 이코어로 리치베인이 좋아요. 한방 폭딜이 나오기 때문에.
인장 업글은 스택이 십 쌓이면 그때 사나요?
아니요, 메자에 가는 순간 템이 꼬여요. 약간 풀템 전에 약간 쓰는 느낌?
아, 자, 잠깐 거쳐가는?
가성비로. 예.
자, 하지만 텔포 있고요.
뭔가 바로 빠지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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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팁.
어? 뭐야? 뭐야?
아, 좀만, 아, 좀만.
와, 아깝다. 어, 뭐, 뭐예요 방금?
이게 장막 다이브 콤보라고 장막을 쓰고 이제 암살을 하고 장막 위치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연, 그러니까 그 이를 먼저 놓고 장막에다가, 아, 요런 콤보.
그렇죠. 장막에다가. 그렇죠. 아, 뭐 장마하죠?
어? 되, 되겠다.
잡았어.
잡았다. 컷! 같이 쌌다.
아, 근데 이거 너무 판이,
예, 너무 너무 이제 앞슬러 앞, 앞서졌어요. 예.
예, 상대방 이미 맵에 없는 거 보니까 메타 넣은 것 같은데요.
아, 또 사냥을 좀 다니고 싶은데.
그냥 상대팀이 다 뭔가 다 수비적이랄까?
예, 어, 다 그냥 성향이 그렇네.
예, 할만하죠 이거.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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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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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도가 진짜 좋거든요? 구도가 너무 대박인데 이거?
아, 먹긴 먹겠네.
어, 뭐야 얘.
아, 선공으로 일단 진입하는구나. 와! 잡았고! 와!
나이스.
<laughs> 와!
방금 보시면은 진이 원콤이에요. 진짜 딜이 한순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원딜이 풀 스펠을 써도 기동성이 좋은 아칼리라 따라갈 수가 있어요.
어?
아니 이거 제가 가기에는 도와줄 수 있긴 해요.
네, 이거는 좀 애매하죠?
이거 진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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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닦고? 진 튀었죠?
어, 진이 절 아는 건가요? 안 오네요.
세 번째 코어템은 조냐가 좋아요?
이게 왜 존야를 갔냐면 상대방이 딜이 너무 세가지고 약간 존야로 버티고자.
네. 네. 아, 한 번. 그럼 오히려 상대가 에이피가 강하더라도 조냐를 가는 게 낫겠네요, 밴시보단.
보통 라바돈을 먼저 가요. 깡딜.
아, 그냥 깡딜로 찍어 눌러버리게?
예, 원딜이 일단 못 사니까 한 명은 삭제되고 게임을 하는 거니까.
아, 그러네. 이건 기회다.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요런 거 궁 쓰는 거 좀 아깝죠.
어, 딜 자체가 워낙 세갖고 밤수, 어수 둘 다 들어가갖고 쌍수 적으니까.
그렇죠.
예. 오, 쌍수 아칼리.
어, 괜찮은데요 좀.
예. 어? 어.
어, 이거 이거는 뭐 빠지는 게 좋겠죠?
어? 어?
어?
잡았나?
자, 잡은 것 같은데요?
아, 나이스. 빼면 되겠죠 했는데 그냥 잡아버렸죠?
쉬바나가 생각해보니까 탱이 아니라서
그죠? 녹아버린 거네. 어. 좋았다. 좋았다.
아, 뭔가
예. 살짝 뭐랄까, 어떤 느낌이랄까, 약간 뭐랄까, 그, 어, 아, 어, 그, 그 부드러웠어요?
약간 스무스한 판?
자, 일단 일 번 들어왔고 미드 자크입니다.
어, 미드자크는 처음 만나보는데 어...
네. <laughs>
아 근데 미드자크 어니오기님이 좀 많이 하더라고요.
아, 또 이 자크 많이 하시니까. 이번에 미드 아칼리인데 룬은 똑같죠, 아까랑?
그렇죠.
네. 아!
어?
어?
아 근데 이거 필요 없어요.
왜 필요 없죠?
하, 킬 따면 돼요.
오, 발상의 전환?
네, 역발상.
네. 뭐야?
아, 이거 좀 위험한데요?
어, 위험한데? 에? 어? 아칼리 보이 뭐지? 아칼리 보이. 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맛나는 꼬꼬님 나와주셨는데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일 세대 아칼리 장인으로서 지금 이 세대 아칼리가 있는데 진짜 잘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이렇게 나와서 정말 영광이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아칼리로 여러가지 이제 연구를 하면서 시청자분들에게 많은 이제 공략들과 영상들을 이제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저희 공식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나니? 테스터훈 콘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카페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